자, 여기 이제 보면 각종 센서들이 나오는데요. 운전자가 원하는 온도에 맞추어 사용하는 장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맞추어 사용하는 fin thermo 센서는 아까 그 에바에 달려 있습니다. 원래 에바에 꽂혀 있는데 요즘에는 evaporate. 원래는 에바가 아까 이런 형태로 되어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라디에이터 그릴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원래는 요 Z축 방향으로, 자, X, Y, Z축 이렇게 있습니다. 요 Z축 방향으로 꽂혀 있었습니다. 요 안에. 근데 요즘 같은 타입은 어떻게 돼 있냐? 요즘 같은 타입은 정비에 문제가 있다. 정비에 문제가 있다 해가지고 이제 좀 더 정비의 용이성을 위해서 요 Y축으로 요렇게 달려 있습니다. 요렇게. 그래서 이렇게 탈착형으로 돼 있어서 이 fin thermo 센서가 고장이 나면은 요거를 쉽게 탈착할 수 있겠고 엔지니어가 편리하게 만들어 진화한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Fin thermo 센서는 요 evaporator의 온도를 측정해주는 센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실내 온도 센서는 어디 달려 있냐면은 제어부 옆에 운전석 안에 달려 있고, 외기 온도 센서는 뭐 어디 달려 있는지는 다 말하면 한참 걸리지만 요 외기 온도 센서는 말 그대로 외기 온도를 측정하는 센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 응축기 앞에 있는 condenser 앞에 달려 있습니다. 냉각수 온도 센서, 요 냉각수 온도 센서는 말 그대로 냉각수의 온도를 재주는 센서. 일사량 센서는 차량 앞부분에 전면부에 운전석 안에 있는데, 요거는 이제 햇빛이 얼마나 비추냐에 따라서 그 온도, 외부 온도, 외부 온도가 아니라 그 햇빛의 온도를 일사량에 따라서 이제 그 햇빛에 따른 센서의 역할을 하고 있고요. Dual 압력 스위치는 두 가지 점에서 압력 스위치, triple 압력은 세 가지 점에서 압력 스위치. 에어컨 압력 센서를 통해서 에어컨 압력이 센지 약한지, 온도 조절 위치 센서를 통해서 온도 조절을 얼만큼 할지, AQS 센서를 통해서 공기의 뭐 컨디션을 공기의 질에 따라서 외기로 할 건지 내기로 할 건지, 뭐 이런 입력부들의 여러 가지 센서들이 있다. 요 뒤에 가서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출력부에도 뭐 high blow 릴레이, 에어컨 릴레이, 온도 조절 액추에이터 뭐 이런 것들을 이 센서들을 통해서 이 제어부가 센서들을 통해서 제어부가 자동으로 작동하게 되고, 이 작동되는 게 물리적으로 이렇게 power TR이라든지 high blow 릴레이라든지 액추에이터들, 각종 액추에이터들 센서 전원이 차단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움직이게 되겠습니다. 자, 일단 fin thermo 센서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 보시면은 증발기의 빙결을 예방한다. 에바에 달려있다. Fin thermo 센서는 에바에 달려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에바에 달려있는데 이 친구가 요 에바에 달려 있는데 원래는 이렇게 꽂혀져 있어요. 옛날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에바에 이렇게 꽂혀져 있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탈착형으로 다 정비하기 편하게끔 만들어 놨다. 핀 thermo 센서. 빙결 예방입니다. 빙결 예방. 빙결이라는 게 뭐예요, 여러분? 빙결이라는 게 아까 얼음이 고드름이 열리는 얼음. 얼음 해주면 땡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얼기 전에 증발기 코어의 온도가 0.5도에서 1도 이하면은 AC 릴레이 전원 출력을 차단한단 말이야. 차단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에어컨 버튼을 본인이 스스로 누른다고, 이 자동차가. 그러면 에어컨 누르면 아까 압축기, 컴프레셔가 움직이지 않겠죠. 컴프레셔가 움직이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 냉매가 돌지를 않아요. 그래서 온도가 낮으면은 AC 릴레이 이 에어컨 버튼의 출력을 차단시켜서 컴프레셔, 아까 그 컴프레셔 압력기의 그 계자 코일의 전원을 꺼버리는 거야. 그러면은 압축기가 돌지 않으니까 냉매가 순환하지 않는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온도가 상승하게 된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증발기 코어의 온도가 3도에서 4도 이상, 이게 3도에서 4도 이상이면 다시 이제 AC 릴레이를 작동시켜 에어컨을 눌러도 에어컨을 눌러가지고 이제 다시 압축기의 계자 코일의 전원이 붙게 돼서 냉매가 순환하게 되는 그런 역할을 핀 thermo 센서가 한다. 알겠죠? 그러니까 온도가 암만 낮으면은, 온도가 낮으면은 암만 에어컨을 눌러도 압축기가 돌지 않는다 라고 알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핀 thermo 센서 고장나면 어떻게 되겠어? 한없이 차가워져서 얼음이 다, 에바에 얼음이 다 얼어서 에어컨 냉매가 굳어가지고 에어컨이 순환을 하지 않거나, 아니면은 증발기 코어 온도가 올라가서 AC 릴레이가 작동이 안 되면은 에어컨을 틀어도 시원하지 않거나, 둘 중 하나겠죠. 고장나는데 핀 thermo 센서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다. 핀 thermo 센서 고장나면 에어컨 작동하지 않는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실내 온도 센서는 요 말 그대로 여기 달려있어요. 여기 달려있는 친구도 있고, 보시면은 조수석에 달려있는 친구도 있거든요. 조수석에 이렇게 실내 온도 센서가 달려있는 친구도 있습니다. 보면은 항상 이렇게 뭔가 요렇게 해서 요 안에 뭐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게끔 이렇게 생긴 애들이 있어요. 집에 자동차 보시면은 아니면은 택시 타거나 하시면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생긴 애들이 있는데 실내 온도를 통해서 컨트롤 패널을 장착, 차량의 실내 온도를 감지, 그래서 에어컨 ECU의 전자 제어 유닛 ECU, Electronic Control Unit, ECU. 우리 그 자동차 전반부의 어떤 전자장치의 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뇌에 전달한다. 그래서 실내 온도가 지금 이러니까 어떻게 해주세요. 이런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외기 온도 센서.
요 외기온도 센서는 요 지금 어떻게 생겼는지 잘 안 보인단 말이죠. 맞죠? 요 부분이 어떠면 자동차 빵빵 이렇게 생겼잖아요. 빵빵 자동차가 요렇게 생겨. 요 귀 달려 있죠. 여기 사이드 미러 이렇게. 요 앞부분에 라디에이터 그릴이 있는 쪽에 요렇게 달려 있습니다. 요렇게. 그래서 외기의 온도를 감지하여서, 외기 온도를 감지하여서 우리 자동차 운전 계기판에 보면은 외부 온도 이렇게 outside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 외부 온도의 그 온도를 측정해 주는 놈이 온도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좋아요. 종이치네. 자, 좋습니다. 냉각수 온도 센서. 냉각수 온도를 감지하는 놈인데 히터 코어에 장착되어 있고요. 냉각수 온도를 측정하는 놈입니다. 요렇게 생겼고요. 요 안에 이제 온도계가 들어 있습니다. 요 센서가 요 안에 들어 있는데 냉각수 온도를 측정하는 놈입니다. 그래서 이 냉각수 온도를 감지하여서 온도가 너무 높다 싶으면은 릴레이에 전달해서 릴레이를 끊고, 온도가 너무 낮다 싶으면은 릴레이 다시 전달해서 연결하고, 약간 그런 역할을 한다. 히트 코어에 장착되어 있고 냉각수 온도, 냉각수 센서, 냉각수 온도 감지. 별게 없죠. 일사량 센서, 요 아까 말씀드렸죠. 운전석에 요렇게 생긴 놈들이 항상 있어요. 이건 뭘까? 그냥 폼일까? 폼이 아니라 센서다. 자동차에는 폼인 게 잘 없다. 다 센서다 웬만하면. 그래서 main crash pad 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놈인데, 요 이제 광기전성 다이오드라고 돼 있는데, 요 그냥 햇빛 받으면 작동하는 놈이다 라고 알면 될 것 같아요. 광, 빛광자예요. 광, 미칠 광자 아니고 빛광자예요. 광기전성, 광에 의해서 전기가 일어난다. 일어날 기자거든요. 요 일어날 기자인데, 일어날 기자, 요 전기가 일어난다. 뭐에서? 광에 의해서, 빛에 의해서 전기가 일어나는 다이오드를 가지고 있는 놈이다. 그래서 햇빛 받으면은 전기, 그래서 이제 그 전기 전달. 끝. 일사량 센서. 트리플 압력 센서, 냉매 압력을 감지하는 센서, 냉매 압력을 감지하는 센서입니다. 트리플 센서. 이거 뭐 설명할 게 없어요. 트리플 센서는 냉매 압력을 감지한다. APT 센서, APT 센서는 트리플 압력 스위치를 대체하는 센서다. 연속적으로 냉매 압력을 감지하는 센서. Automobile pressure. 둘 다 뭐 하는 놈이다? 냉매 압력을 감지하는 놈이다. APT triple 압력, 냉매 압력을 감지하는 놈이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냉매 압력을 감지하는 놈이다. 냉매 압력을 감지해서 압력이 높으면은 전기를 전달하고, 압력이 낮으면은 전압을 좀 살짝 떨어뜨려서 압력을 줄이고, 그런 역할을 합니다. AQS 센서, 요 아까 외기온도 센서 옆에 달려있는 놈입니다. Air quality, 우리 quality, quality가 영어로 뭐죠? 질, 그렇죠. 공기의 질을 감지하는 센서인데 뭐 산화질소나 NOx나 아니면 이산화황이나 hydrocarbon이나 뭐 COx, 일산화탄소 이런 애들을 하는데 외부 공기가 오염되면 내기 모드로 되고 외부 공기가 청정하면은 다시 외기 모드로 하는데 사실상 이 감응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요즘에는 많이 달리지 않고 요 A 이렇게 돼 있는 놈인데 잘 안 보이죠? 달리지 않고 주로 고급 차종에 좀 비싼 AQS 센서를 달아서 나온다. 요즘 트렌드는 AQS 센서가 잘 없다. 왜냐면은 감응이 느리다. 이미 이 중보급형 차량에서는 AQS 센서의 질이 좀 낮아가지고 이미 충분히 오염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다 들어오고 나서 이제 이 내기로 돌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미 뭐 나쁜 공기 다 들어왔는데, 나쁜 공기 다 유입되었는데 이제 내기로 돌리면은 이 나쁜 공기가 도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라리 손으로 누르는 게 더 편하더라. 잘 사용하지 않더라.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습도 센서는 말 그대로 그 실내 공기 상태의 습도를 조정하는 건데 습도를 조정해서 뭐를 하느냐? 저온 상태에 발생하는 최적의 습도를 유지를 한다. 유지를 해서 이제 어떤 거, 성에라든지 아니면 이 습도 앞에 유리에 발생하는 습도를 제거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습도 센서. 자, 습도를 측정을 해가지고 이 센서가 습도가 높아짐에 따라서 어떻게 한다? 주파수가 낮아진다. 주파수가 낮게 해서 이제 어떤 자동 에어컨 자동 오토 스위치를 눌렀을 때 이런 습도를 통해서의 주파수를 보내가지고 어떤 위 앞에 앞유리, 우리 windshield라고 하죠. 그 앞유리의 습기를 제거하는 역할을 하게 된다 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외에도 다양한 센서들이 있는데, 이제 뭐 유온 센서라든지 흡기 센서들, 뭐 다양한 센서들이 있습니다. 이 유온 센서는 오일의 온도, 뭐 배기 온도 센서, 좌석 난방 센서, 실내 온도 센서, 에어컨 센서, 외부 온도 센서, 수온 센서 등등등 다양한 센서들이 있습니다.
자, 일단 앞부분에 했던 센서들은 우리가 이 자동차의 냉방에 관련되어 있는 이런 자동 auto 에어컨 시스템을 눌렀을 때 작동하는 어떤 센서들과 관련된 센서들입니다. 그런 센서들이고, 이런 센서들은 이제 옵션에 의해서 추가적으로 달리거나 아니면은 이제 에어컨과는 관련이 없지만 뭐 배기온도 센서라든지 이런 다양한 센서들이 있다. 이 외에도 전자장치의 센서들이 있다 라는 것 정도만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자, 이제 액추에이터라는 놈인데, 이 액추에이터라는 놈은